침상 만들기, 침상 보조기구, 골절용 판자, 척추 손상 부위, 골절 부위 지지, 허리 지지용 기구, 발 지지대, 발처짐 예방, 신체 선열 유지, 등 마사지 위해 엎드려 눕힌 후 무릎 아래와 발등 사이에 쿠션을 넣어주는 경우에 사용한다. 손 두루마리, 붕대 등을 손에 넣어 손 모양을 유지, 손가락의 굴곡 상태 유지 위해 사용. 대전자 두루마리, 다리나 고관절의 외회전 방지. Cradle, 위침구의 무게가 가해지지 않도록 한다. 화상 환자에 적용한다. 침대 난간, 환자의 이동 시 추락 방지. 빈 침상 만들기, 새로 입원 시 침상 물품의 사용 순서. 밑혼이불, 고무포, 반혼이불, 윗혼이불, 담요, 침대보, 베개. 밑혼이불 솔기는 밑으로 가게 한다. 밑혼이불의 중심이 되는 선과 침대 중앙선을 맞춘다. 밑혼이불을 매트리스 밑으로 넣고 모서리는 삼각귀 모양으로 접어 매트리스 밑에 넣는다. 고무포를 어깨부터 무릎까지 깐다. 고무포 위에 반혼이불, 윗혼이불의 솔기는 위쪽으로 가게 한다. 윗혼이불 상단이 매트리스 머리 쪽 끝과 일치시킨다. 담요는 윗혼이불보다 이십 센티미터 떨어지게 한다. 발치의 담요와 윗혼이불은 매트리스 밑으로 집어넣는다. 담요의 상단 위로 윗혼이불을 뒤집어 접는다. 침대보는 윗혼이불보다 약간 길게 담요 위에 펴서 발치 쪽은 침요 밑으로 넣는다. 베갯잇 터진 쪽이 병실 문 반대편으로 둔다. 침대 머리 쪽에 침대보로 베개를 덮는다. 침상 만들기의 특징. 머리 쪽 혼이불을 침요 밑에 여유있게 넣는 이유는 밑침구를 단단하게 하기 위함이다. 밑침구를 팽팽하게 당겨 침요 밑으로 넣는 이유는 압력으로 인한 욕창을 예방하기 위함이다. 빈 침상 만들 때의 주의사항. 담요나 혼이불이 침대보보다 더 늘어지지 않게 한다. 고무포. 분만 후에 산모, 설사, 요실금, 관장, 상처 배액 환자, 전신마취 수술 환자 등에 사용한다. 개방 침상. 입원하여 사용 중인 침상. 엑스선 촬영, 검사실에 가고 방을 비울 때 부재 시 교환한다. 환자가 누워있는 침상. 사용 중 침상. 환자가 침대에 계속 누워있는 상태에서 침대를 손질하는 경우 혼이불 교환 등이다. Cradle 침상. 위침구의 무게로 인해 압박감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화상, 피부염, 궤양, 피부 이식 환자 등에 사용한다. 골절 환자 침상. 신체 선열 유지, 척추나 등의 근육을 반듯하게 유지. 널판지의 넓이는 침대의 가로 넓이의 크기로 한다. 수술 후 환자 침상. 구토 시 침구가 더러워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고무포 두 개, 반옷이불 두 개, 금식판, 곡반, 서랍자 등을 준비한다. 침대 머리 쪽에 한 개의 고무포를 더 깐다. 팟캐스트는 요약본 개념입니다. 기본이 안 되어 있다면 팟캐스트보다는 설명본 영상을 보세요. 설명본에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으니 설명본을 보시기를 추천합니다.